꿈을 꾸셨나요? 좋은 꿈을 꾸셨나요? 나쁜 꿈을 꾸셨나요? 이제부터 꿈풀이를 한번 해볼까요? 꿈에 쥐가 들끓고 있는 꿈을 가끔가다 꿀 일이 있어요. 이 꿈이 뭐냐면 집안이 망하는 꿈입니다. 그런 꿈을 꾸셨, 꾸셨다 그러면 조금은 단도리를 좀 하셔야 되고요. 쥐가 곡식을요 막 갉아먹거나 쌀 자루를 막 이렇게 갉아먹는 꿈을 꾸시는 거는 집안 재물이 서서히 나가는 꿈이에요. 단도리를 좀 잘 하십시오. 쥐가 죽어있는 모습을 꾸거나 아니면 누가 죽은 쥐를 집안에다 갖다 놓는 꿈은 모든 하던 일을 멈추고 중단을 한다는 일이 생겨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망하지 않게, 내가 하던 일을 멈추지 않게 단둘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쥐가 꿈에 큰, 일반적으로 작은 쥐 말고요. 집, 이거 조그만 쥐 말고요. 일반적으로 조금 큰 쥐가 집안에 들어오면 내가 원하는 일이 계약이 성사되거나 금전이 들어오거나 할 일이 있어요. 그거는 또 되게 좋습니다. 꿈꾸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꿈이 좋은 꿈이 될 수도 있고 나쁜 꿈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하나의 사례예요. 손님이 꿈에 큰 쥐가 들어왔는데 당신이 하던 일이 계약이 성사될 듯 말 듯 했는데 그 큰 쥐가 들어오고 나서 그 꿈이 꿈대로 그 일이 성사가 됐습니다. 꿈은 꾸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좋은 꿈도 될 수도 있고요. 또 나쁜 꿈도 될 수 있으니까 약간의 참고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